옛말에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다고 했습니다. 부모의 마음은 다 똑같습니다. 내 입에 들어가는 건 아까워도 자식 입에 들어가는 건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젊은 날 먹고 싶은 것 못 먹고 입고 싶은 것 못 입어가며 뼈 빠지게 일해서 자식들을 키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세상이 변했습니다. 아주 잔인하게 변했습니다. 과거에는 자식을 많이 낳는 것이 곧 노후 대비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무자식이 상팔자라는 말이 농담이 아닌 현실이 되었습니다. 부모가 자식 열 명을 키우는 건 가능해도 자식 열 명이 늙은 부모 한 명을 모시는 건 불가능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아직도 내 자식은 다르겠지. 내가 이렇게 헌신했으니 나중에 늙으면 날 챙겨주겠지라고 순진하게 믿고 계십니까? 죄송하지만 그건 당신의 가장 큰 착각이자 당신의 남은 삼십 년 노후를 지옥으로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냉철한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은 가짜다. 모든 인간관계의 본질은 결국 자기 보존 본능, 즉 이기심이다. 이 서늘한 진실은 피를 나눈 부모 자식 간이라고 해서 예외가 아닙니다. 오늘은 당신이 늙어서 비참한 꼴을 당하지 않으려면 죽을 때까지, 아니 죽기 직전까지 절대 자식에게 넘겨주면 안 되는 이것에 대해 뼈있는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지금 당장 당신의 금고 문을 걸어 잠그십시오. 그것이 당신도 살고 역설적으로 자식과의 관계도 망치지 않는 유일한 길입니다. 첫째, 인정하기 싫겠지만 효도는 부모의 현금에서 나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을 사랑한다는 명분으로 범하는 치명적인 실수가 하나 있습니다. 자식이 결혼할 때 집 장만을 도와주거나 사업을 한다고 손을 벌릴 때 어차피 나 죽으면 다 내 것이 될 텐데 세금 아끼게 미리 주자라는 마음으로 평생 모은 집과 땅을 덜컥 증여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 순간부터 당신의 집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당신은 그 집안의 가장 큰 어른인 왕에서 순식간에 눈칫밥 먹는 짐짝으로 전락합니다. 돈이 당신의 손에 쥐어져 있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자식들은 주말마다 찾아와 안부를 묻고 명절이면 선물을 들고 오고 손주들 재롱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 재산이 자식의 주머니로 넘어가는 순간 자식들이 부모를 찾아올 이유는 사라집니다. 전화 횟수가 줄어들고 찾아오는 발길이 끊어집니다. 이것은 자식이 천하의 불효자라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본성이 원래 그렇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움직이는 동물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인간은 이익이 없는 곳에 에너지를 쓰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미 받은 돈은 내 돈이고 더 이상 나올 것이 없는 늙은 부모는 부양해야 할 비용일 뿐입니다. 심지어 재산을 미리 받은 자식들은 그 돈을 지키기 위해 부모를 더 멀리합니다. 혹시라도 부모가 아파서 병원비가 많이 나올까봐 요양병원부터 알아봅니다. 나중에 가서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럴 수 있냐고 가슴을 치며 울고불고 해봤자 소용없습니다. 그때 돌아오는 건 며느리와 사위의 차가운 눈초리와 덩그러니 남겨진 요양원 팸플릿뿐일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자본주의 사회에서 늙은 부모의 권위는 인품이나 과거의 희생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냉정하게도 권위는 경제력에서 나옵니다. 내 손에 쥔 빵 한 조각이 있어야 자식도 나를 쳐다보는 법입니다. 당신의 노후를 지켜주는 것은 효자 아들이 아니라 당신 명의로 된 통장 잔고입니다. 둘째, 자식에게 보상받으려는 투자 심리를 버리십시오. 대한민국 부모들처럼 자식에게 올인하는 나라도 없습니다. 내 노후 자금을 털어서 아이들 비싼 학원 보내고 대학 보내고 유학까지 보냅니다. 내 옷은 시장에서 오천 원짜리를 사 입으면서 자식에게는 수십만 원짜리 패딩을 입힙니다. 그렇게 키워놓으면 나중에 자식이 금의환향해서 나를 호강시켜 줄 거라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잘난 자식은 어떻게 됩니까? 제 살길 찾아서 외국으로 가거나 서울로 떠나버립니다. 얼굴 보기도 힘들고 전화 한 통 하기도 어렵습니다. 그저 바쁘다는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합니다. 반대로 못난 자식은 어떻게 됩니까? 나이 마흔, 쉰이 되어서도 제 밥벌이를 못하고 늙은 부모 집에 얹혀 살며 등골을 빼먹으려 듭니다. 결국 잘나도 내 자식이 아니고 못나도 내 자식이 아닙니다. 쇼펜하우어는 자식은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라 잠시 머물다 가는 손님이다라고 했습니다. 손님이 떠날 때가 되었으면 웃으며 보내줘야 하는데 왜 자꾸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내가 쓴 돈 내놔라, 사랑을 내놔라 하며 대가를 바라는 것입니까? 당신이 자식을 위해 희생한 것은 자식이 달라고 해서 준 게 아닙니다. 그저 당신이 부모로서 주고 싶어서 당신의 만족을 위해 한 일입니다.
그것을 투자라고 생각하고 나중에 수익을 기대하니까 배신감을 느끼고 화병이 나는 것입니다. 자식은 남입니다. 아주 조금 더 가까운 유전자를 나눠 가진 남일 뿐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면 당신의 노후는 원망과 분노로 가득 찰 것입니다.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라는 말은 이제 입 밖에도 내지 마십시오. 그 말을 하는 순간 당신은 자식에게 채권자가 되고 자식은 부모를 피하고 싶은 채무자가 됩니다. 이제 자식 걱정은 그만하십시오. 자식은 어떻게든 자기 인생 살아갑니다. 지금 당신이 걱정해야 할 사람은 자식이 아니라 거울 속에 있는 늙고 지친 나 자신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등을 돌려도 끝까지 당신 곁을 지키며 배신하지 않을 유일한 사람, 그건 바로 오직 당신 자신뿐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늙어서도 자식 앞에서 당당하고 품격 있게 살 수 있을까요? 당신이 눈 감는 그날까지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죽기 전까지 절대 재산을 증여하지 마십시오. 상속세가 아깝다고 미리 넘겨주는 분들이 계신데 그 세금 몇 푼 아끼려다 당신의 남은 인생 삼십 년을 망칩니다. 세금은 자식이 내는 돈이지 당신이 걱정할 돈이 아닙니다. 돈은 당신의 생명줄이자 산소호흡기입니다. 자식이 사업 자금 좀 빌려주세요. 집 사는데 좀 보태주세요 하고 죽는 소리를 해도 눈 딱 감고 거절하십시오. 나 죽으면 가져가라고 단호하게 말하십시오. 냉정하다고 욕먹는 건 한순간입니다. 하지만 돈 없이 늙어서 자식 눈치 보고 무시당하는 건 죽을 때까지 매일매일 겪어야 하는 지옥입니다. 차라리 돈을 꽉 쥐고 있다가 갈 때가 되었을 때 유언장으로 남기십시오. 그래야 자식들이 유산 상속받으려고 마지막 순간까지 당신 곁을 지키며 효도하는 시늉이라도 합니다. 슬프지만 그것이 현실입니다. 둘째, 당신 자신을 위해 돈을 쓰십시오. 평생 자식 뒷바라지 하느라 헌 옷 입고 싼 음식 드시며 사셨지 않습니까? 이제 그 돈 자식 주지 말고 당신을 위해 펑펑 쓰십시오. 백화점에 가서 비싼 옷도 사 입으시고 맛있는 것도 사 드시고 친구들과 여행도 다니십시오. 부모가 떵떵거리고 살며 돈을 써야 자식들도 부모를 어려워하고 존경합니다. 궁상맞게 살면서 돈 모아봤자 자식들은 우리 부모님은 어차피 돈 쓸 줄 모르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돈을 자신이 가져다 쓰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당신의 돈입니다. 죄책감 갖지 말고 당신의 기쁨을 위해 다 쓰고 가십시오. 자식에게 가장 큰 상속은 돈이 아니라 부모가 늙어서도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셋째, 아프지 않도록 몸을 만드십시오. 돈이 수백억 원이 있어도 내 몸이 아프면 결국 자식에게 의지해야 합니다. 병상에 누워 자식에게 똥오줌 받아내게 하면 아무리 효자라도 긴 병에 효자 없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자식에게 짐 되기 싫다는 말을 입으로만 하지 말고 지금 당장 운동화를 신고 나가서 걸으십시오. 근력 운동을 해서 허벅지를 단단하게 만드십시오. 내 두 다리로 화장실 갈 힘만 있어도 인간의 존엄은 지켜집니다. 자식에게 물 떠와라 시키지 않고 내 손으로 물을 마실 수 있는 것. 그것이 노년의 가장 큰 축복이자 권력입니다. 자식은 당신의 노후 보험이 아닙니다. 당신의 노후는 당신 스스로 준비해야 합니다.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지금은 각자 도생의 시대입니다. 자식은 자식의 인생을 살게 두고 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즐겨야 합니다. 재산 좀 안 물려준다고 등 돌릴 자식이라면 재산을 줘봤자 어차피 다 쓰고 나서 당신을 버릴 놈들입니다. 그런 가짜 효도에 속지 마십시오. 당신은 누구의 부모이기 이전에 고귀하고 품격 있는 한 명의 인간입니다. 왕관의 무게를 견디십시오. 당신의 영토와 재산을 끝까지 지키는 사자가 되십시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뼈에 사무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당신의 굳은 의지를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댓글에 내 돈은 내가 쓴다라고 남겨 자식에게 휘둘리지 않겠다는 강력한 선언을 세상에 공표하십시오. 매주 화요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 고독의 품격이 당신의 단단한 노후를 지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